공통매입세액의 안분계산, 우리 안분계산은 예정신고 때 하는 겁니다. 따라서 1, 3월 나왔죠. 그리고 우리 세금계산서 또는 계산서를 적정하게 수수한 것으로 가정한다. 그러면서 과세분 매출과 면세분 매출은 모두 공통매입분과 관련된 것이다. 이렇게 됐죠. 그럼 매입 내역의 공통부분 보시면 공통매입세액 얼마입니까? 500만 원에 대해서 이제 안분해야겠죠. 그런데 면세공과액비는 몇 퍼센트입니까? 여기에 60%가 되는 거죠. 결국 500만 원 곱하기 60%, 300만 원이 우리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이 되는 겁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부가가치세 그리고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클릭하시고 우리 예정신고 때만 안분계산하죠. 그래서 01월서부터 03월 아니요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공통매입세액 안분 내역, 요게 안분 계산이고, 두 번째 여기에 있는 거 공통매입세액의 정산 내역은 확정신고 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납부세액, 환급세액 재계산은 나중에 감가상각자산에 대해서 입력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은 주로 뭐로 합니까? 공과액 기준이죠. 그러면 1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니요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하단에 우리 계산식대로 이제 입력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구분란에 보시면 입력할 거 없어요. 그리고 공통과세, 면세, 공통매입, 공급가액, 그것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얼마입니까? 우리 5천만 원에 공통매입세액 500만 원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공통매입세액 500만 원 계산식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총공급가액은 얼마였습니까? 1억 원이었었죠. 1억 원. 그리고 면세 공급가액 이것은 얼마였었어요? 면세비율이 60%였었죠. 63만 원. 그럼 면세비를 6천만 원 되면서 불공제 매입세액 300만 원 이렇게 입력하면 우리 안분계산은 입력한 겁니다.